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일찍이 어린아이 같은 자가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도 말씀했는데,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다가오는 것을 보고 제자들이 막아섰다라는 거죠. 막 꾸짖고 얘들은 가라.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이 어린아이, 우리가 뭐 그럴 필요는 없지만 계급을 정한다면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직분이 어린아이라는 직분이죠. 계급이. 어린아이들은 숫자에도 들어가지 않고 장년의 남성들만 들어갔었기 때문에, 물론 여성도 있습니다만은 어린아이들이 가장 낮은 곳에서 직분을 차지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근데 그 아이들을 부모들이 데리고 와서 우리 예수님께 기도라도 받으려고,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 만나게 하려고 어, 지금 어린아이들을 많이 데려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한번 예수님 만져주세요, 우리 어린아이, 내 자녀 좀 만져주세요 라는 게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다 부모니까 어, 예수님이 계시다면 예수님, 내 자녀, 내 자녀 한 번만 만져주세요. 내 자녀가 여기가 아픕니다. 내 자녀가 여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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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내 자녀의 문제가 이것입니다. 할 때는 우리 부모의 마음은 우리 예수님께 예수님 도와주세요라 하는 것이 우리 부모의 마음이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예수님께 오고 있는데 옆에서 항상 돕고 있던 제자들은 그런 마음이나 예수님의 어떤 그런 마음이나 관심 없어요. 오로지 지금 예수님의 자리에만, 높은 자리를 차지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할까? 그런 데만 관심이 있다 보니까 어린아이가 오는 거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왜 저런 아이들이 와서 이렇게 시끄럽고 떠들고 다들 우리 예수님 힘든데 저렇게 하고 있나. 그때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죠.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면서 십육 절 말씀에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보란 듯이 축복을 합니다. 이 어린 아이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이다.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당시에 자격을 얘기하면 언제나 등급을 얘기합니다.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이런 사람입니다. 오늘날에도 그렇죠. 세상 지위와 또 직분과 또 규모와 또 어떤 그런 대단한 것들을 얘기하면서 그 사람을 소개하고 자기 자신을 소개해서 내가 이 정도입니다 라는 것을 좀 자랑하고 싶은 마음들이 사람들에게는 있죠. 이것을 제자들도 바라고 있는데 우리 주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은 그런 것들이 아니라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순수하고 부모밖에 모르는 어린아이들. 부모가 최고인 걸로 압니다, 여러분. 그 어떤 사람들도 최고 아니에요? 아빠, 엄마가 우리 어린아이들에게는, 자녀들에게는 최고죠. 하나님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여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는 가장 최고고 그분밖에 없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될 자격이 될 수가 있다. 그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뒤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한 부자 청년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부자 청년이라 그런다면 그 당시에 성공한 사람이요. 청년인데 부자라는 것은 얼마나 고생하면서 힘들게 돈을 모았겠습니까? 나름대로의 또 노하우도 있을 것이고 노력했을 것이고 굉장히 그 안에는 정말 성실함도 있었을 것이고 어, 남들이 볼 때 야, 저 사람 참 대단하다, 존경도 받는 사람이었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부족한 게 있었는데 그것은 뭐냐면 내가 뭔가 영적인 힘도 갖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께도 인정받고 싶은 겁니다. 그 안에는 나름대로의 신앙도 있고 믿음이 있어서 열심히 살고 부자가 됐는데, 부자가 되고 나니까 그 부자 이 재물 가운데 뭔가 또 필요한 게 있어. 예수님의 인정하심, 하나님의 인정하심만 여기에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마음 때문에 예수님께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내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 청년의 질문을 보더라도 나름대로 영생을 어떻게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 나름대로 예수님께 가서 인정받고 싶은 것도 있고 또 신앙생활도 열심히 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영생을 갈구하는 간절함도 그에게 있습니다. 간절함. 그리고 아, 네가 십팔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안 하니 이 모든 계명을 잘 지켜라 라고 말하자 이십 절에 그 청년이 말합니다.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이 나름대로 율법에 대해서 잘 지켜온 율법 안에 있던 사람이고 유대인이었다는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걸 잘 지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에게는 간절함도 있고요. 영생을 갈구하는 간절함. 그리고 그에게는 또 뭐가 있냐면 내가 정말 어떻게 해야 응? 내가 그동안에 어, 예수님께서 그걸 다 지켰느냐 하니까 나 그 모든 계명도 잘 지켰습니다라고 하는 순종하는 것도 그에게는 있었고 신실함도 있었죠. 그걸 잘 지켜내려고 하는 성실함도 있고요. 열심히 했다는 겁니다. 그 규율 안에서, 법칙 안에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아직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너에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줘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너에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래요. 그러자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여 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에게는 재물사랑이 있었다는 거죠. 재물사랑. 물질사랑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앞에 계시는데 내가 영생은 받고 싶고 또 예수님의 인정도 받고 싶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사랑도 받고 싶은데 하나님이 내 옆에 있는데 두 가지 중에서 네가 하나를 선택한다면 뭘 선택할 수 있겠냐 할 때 나는 하나님이 아닌 재물사랑을 선택하겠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그렇단 말이에요. 중요한 순간에. 그러니까 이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죠. 하나님, 나는 그 두 가지 다 갖고 싶어요. 하나님도 갖고 싶고요. 세상도 갖고 싶어요. 예수님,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도 갖고 싶고요. 그리고 예수님도 놓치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마음 왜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까? 아시고 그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만약 이 청년이 예, 알겠습니다 라고 했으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을지 그 다음 답변이 잘 모르겠어요. 그거 싹 처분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을지, 아, 내가 너의 마음을 내가 알았다. 네 마음을 알았다. 진심인 걸 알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 청년이 근심하고 돌아갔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소중하죠. 하나님도 소중해요. 그런데 세상의 것, 오늘 본문에는 재물사랑으로 나왔습니다마는, 재물이라고 나왔습니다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포기할 수 없는 뭔가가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것이 뭐 사람일 수도 있고, 어, 재물일 수도 있고, 내 안에 있는 자존심일 수도 있고요. 자존심. 결코 나는 이거 놓지 않을 거야. 아니면 이 안에 있는 어떤 성, 성공에 대한 야망, 다양한 것들이 예수님의 그 사랑과 충돌할 때 우리는 거기에서 예수님을 선택하지 못하고 그 두 가지를 다 붙잡고 싶은 내 욕망과 욕심이 항상 내 안에 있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우리들의 거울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을 비춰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들을 비춰주고 있어요. 이 두 가지는 결코 다른 말이 아닙니다. 어린아이처럼 오직 부모님만 바라볼 줄 아는, 어린아이처럼 아직 순수한, 세상에 때가 묻지 않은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어린아이 같은 그런 믿음을 가진 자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있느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부모가 최고죠. 그래야 되고요. 영적으로 봤을 때 저와 여러분들의 영적 부모는 하나님이 최고여야 됩니다. 예수님이 최고여야 합니다. 이번 사순절을 보내면서 여러분 마음속에서 혹시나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더 높이 생각하고 있고 최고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이제는 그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의 왕좌에, 그 중심 자리에, 그리고 가장 높은 자리에 예수님을 모셔서 그분 앞에 순종하며 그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은 언제나 세상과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우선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이것도 놓고 싶지 않고 이것도 놓고 싶지 않아요. 다 갖고 싶어요. 이것은 욕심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욕심을 내려놓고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돌봐주시는 예수님을 붙들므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내 마음속에 어린아이와 같이 예수님 바라보는 신앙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내가 너 같은 믿음을 본 적이 없다라고 들을 수 있는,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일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다시 한번 어린아이처럼 낮은 곳으로 내려가고 예수님과 그 어떤 것도 내가 포기할 수 없다고 하는 모든 것을 움켜잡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에서 벗어나 주님을 꼭 붙들고 주님이 더하여 주신 은혜로 살길 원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위에, 건강 위에, 또한 이곳저곳 멀리 떨어져서 항상 마음과 함께 이어져 있는 자녀들의 잘됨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